저 세 개 나오는데 한 개씩 낄까요?
아니요?
네.
아니면 님들 배고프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소복소복 소세지.
예.
대파하고
안에 뭐가 들었나요? 아무것도 안 들었나요?
당신의 사랑. 이건 언니에게 올리고요. 이건 당신에게 올려서 사봤어요.
우와. 아, 귀엽다, 되게.
저처럼.
님은 뭐죠?
뭐지? 이거 찍고 덮으세요.
아, 진짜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제가 들어줄까요, 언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죠?
쑥 한 번도 안 해도 돼.
괜찮아요. 짠. 왜요?
이거 오징어 젓갈 올려 먹어봐.
그래서
음, 언니 진심 브이로그 같다.
왜?
방금 너 먹기 전에 딱 손바닥으로. <laughs>
아니, 찍고 있어? 몰랐다.
이런 것도 가끔씩 올려줘야 되는. 이젠, 이제 얼굴 안 나오는 유튜버로 바, 전직 바꾸려고요.
열심히 사는 그 모습이 좋더라, 나는.
나도 뭔가 자극되잖아, 맞지?
내가 괜히 열심히 사는 것 같아.
어, 진짜 다행이네요.
어,
웰컴 키트라고요.
진짜 대박이다, 아니야?
제가 그래서 물어봤었죠.
거울 좀 치워요.
왜?
티비가 안 보여.
셋. 얼굴 안 나오게 찍히고 있습니다. 귀엽군요.
어떻게 얼굴이 안 나오죠, 저 각도에서?
안 나오더라고요.
아, 진짜 신기하다.
딱 여기까지만 나오는?
그럼 여기서 내려가면 안 되네.
이랬는데 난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에이에스엠알인가요? 네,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안주도 다 먹었네?
안주 이제 이야기가 안주죠.
맞아요. 저 팝콘도 있어요. 근데 먹다 남은 거긴 한데 괜찮죠?
먹다 남은 거 좋아해요.
Leftover.
이거 마지막 빵이랑 드실 분.
선배님 거예요.
아, 진짜예요? 저 배부른데? 드세요, 여러분.
안 돼요, 언니.
음.
누구야?
광고인 것 같은데요?
임창정. 임창정?
어, 아, 진짜요?
음.
어. 싱글 싱글.
정말 일단 이거 이렇게 해놓고 다시 한번 편집하기 쉽게.
브이로그 하는 사람이 자기 그거 편집점을 맨날 하더라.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어떻게 알아?
동영상 찍으면서 계속 하는 행동이 있어.
일, 이, 삼,
그럼 그게 그 기점으로 영상이 바뀌어.
근데 그, 그 행동이 나오나, 영상에?
보여주는 사람도 있고 안 보여주는 사람도 있는데 보여주는 사람도 있더라.
칠, 팔, 구, 십. 소이소이 좋아합니다.
네.
뭐. 무서워.
아, 와, 잘한다.
네.
꼼지락? 꼼지락. 발바닥 보여주세요. 아니, 발바닥. 여기도. 아, 귀여워. 안녕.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고양이씨?
강야옹요.
<laughs> 제니, 제니 야옹이라면서요.
조용하?
어, 개인적으로 떡국 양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언니는 뭐 했었어요?
저예요? 무슨 자전거 그냥 기억도 안 나요.
아, 난 포카칩 했다.
아, 나 마스크 팩했다. 한 번쯤은.
산에 많이 다녔었어요.
음.
젊었을 때 총각 때 하고.
어, 나도 죽을 뻔했어. 특히 S자 곡선 때 진짜 나, 나 퇴근도 못하고 <laughs> 집에 못 가겠어 이래갖고 내가 이거 하고 빨리 내려갔다.
우리가 지금
황골인데 황골이 여기
한골탐방센터. 여기서 우리가 입석서로에서 비로보고 가는 거 아니야?
익석사 바짝 올라가서 또 비로봉 끝에 바짝 여기 빨간색이 바짝이거든.
여기서.
나 죽겠어.
그러니까.
진짜 좋아하겠다. My family. 어, 내 엄지야.
싫어요.
아, sweet하시다.
So sweet. 소희씨 마시는 거죠?
아이젠.
어디 가면은 얼마야? 그래?
그거잖아. 우리, 짜- 우리.
오르막이 바짝인 것 같다. 오케이?
잘 보여?